안녕하세요. 생태여지도 오늘도 어김없이 보물을 찾기 위해서 길을 나섰습니다. 오늘 보물을 찾으러 온 곳은요. 가야금 하면 떠오르는 곳, 대가야 하면 떠오르는 곳, 딩동댕 맞습니다. 고령으로 왔는데요. 이곳 고령에서 어떤 생태 이야기들을 들을 수 있을지 기대를 해보면서 함께 출발해 보시죠. 출발! 이제 나무 그늘에서는 제법 시원함이 느껴지는 날, 고령의 한 수목원을 찾았습니다. 오늘 저를 도와주실 분들 여기 계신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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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갑습니다.
와, 이게 입구부터 대가야 빛의 숲 이렇게 돼 있는데 제가 이 그동안 고령은 되게 많이 왔는데 여기는 처음 오는 것 같아요.
음. 예, 예. 음. 많이 섭섭한데요. <laughs> 고령을 대표하는 이 도시 숲인데, 어, 여기가 원래가 자동차 시험장이었어요.
네.
근데 고령에서 이제 이 시험장보다 이제 산림을 중요시해야 되니까 요거를 다 치우고 이제 숲으로 만들었죠.
이 수목원에서 볼 수 있는 특징은 좀 어떤 게 있을까요?
어, 이제 가시다 보면은 인위적인 것보다 자연으로 되어 있는 게 눈에 많이 들어오실 겁니다.
이야기를 들으면 들을수록 안에 수목원이 어떤 모습일지 너무 궁금해지거든요.
예. 예. <laughs> 예, 우리 선생님과 함께 가보시죠.
가보시죠. 네, 네, 같이 가시죠.
예, 예, 예.
출발! 근데 여길 지나면 이제 자연이 나오는 거예요?
이거로.
예. 오.
대가야 수목원은 천구백구십칠 년까지 이어진 산림 녹화 사업을 기념하기 위해 이천팔 년에 조성됐습니다.
아, 근데 확실히 수목원이라서 그런지 이 풀내음 나무 냄새가 엄청 짙은 것 같아요. 음, 좋다.
예. 어, 이, 이 풀내음은요, 그냥 나는 게 아니에요.
네.
곤충들이 잎사귀를 갉아먹으니까 이 잎사귀가 자기가 살려고 방어를 하다 보니까 방어 물질을 뿜어내는 거죠.
네.
그러면 이 곤충들이 그 냄새가 싫어서 도망을 가거든요.
아, 이, 이렇게 좋은 향이 싫어서 곤충들은 도망가는 거예요?
예, 그래서 그렇죠, 그렇죠. 치명적이에요, 얘들은. 나무마다, 나무마다 다 저 백신을 갖고 있어요.
어, 처음 알았어요.
그렇죠.
아, 그냥 항상 맡으면서 아, 좋다라고만 생각했는데.
그 시에도 그런 게 있어요. 풀 향기가 난다. 알고 보면 풀의 상처다.
오, 그런 식구가 있구나.
<laughs> 예, 그런 게. 예, 예.
숲이 내뿜는 초록 향기를 따라 보물을 찾으러 가봅니다.
아, 여기 나비가 진짜 많은데 특히 이 나무에 나비가 진짜 많은 것 같아요.
그렇죠.
이게 뭔가 특별한 나무예요?
예.
정말 많죠?
예, 이 나무는 칠자화라는 나무인데,
어, 그러네요.
칠자화.
예. 칠자화에는 무슨 말이냐면 꽃송이 하나에 가지가, 꽃송이가 일곱 개가 난다. 이래서 칠자화. 이때에 꽃을, 꿀 많은 꽃이 피는 게 잘 없어요. 음.
그리고 얘는 이제부터 피기 시작하니까 꿀이 많겠죠. 그래서 나비들이 일로 집중을 하는 거죠.
아. 이 나무에 꿀이 많기는 많은가 봐요.
예, 많습니다.
거의 이 나무에서 지금 나비들이 친목 도모 모임을 하고 있는 것처럼.
뭐는, 예, 나비들 지금 여기 단체 모임을 합니다. 꽃다발이 이렇게 다발로 되어 있지만은 요 한 송이에 보면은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
오!
이렇게 해서 칠자화예요.
하나의 가지에 일곱 개의 꽃이 달리는 거예요?
일곱 개. 예, 예. 그렇죠. 아, 여기에는 또 재밌는 얘기거리가 있죠.
오! 오.
어, 옛날 노부부가 자식이 없어서 고민을 하고 있을 때 꿈에 신령이 나타나서 이걸, 이 나무를 집에 심으라.
네. 네.
그러면 너희 집에 일곱 명의 아들이 날 것이다 했대요.
오.
그래서 그 노부부가 그거를 믿고 심었더니 정말 일곱 쌍에 일곱 명의 아들이 하나씩 하나씩 태어났다고 합니다.
칠자화는 나비뿐 아니라 꿀벌들도 아주 좋아하는 맛집이라고 합니다. 향기도 정말 좋더라고요.
자, 여기, 여기 보이는 이 열매 한번 보십시오.
이, 이거요?
예, 예, 이게 뭔지 아십니까?
오, 열매가 달려있는데.
뭔지 아시겠어요?
예, 여기 모과나무입니다.
아, 모가,
아, 뭐가요?
예, 모가. 예.
모과나무구나. 노랗게 익은 모과만
노란색이면 알아봤을 텐데
그렇죠.
보다가 초록 색깔 보니까
그러니까요.
몰랐네요.
아, 몰랐죠.
몰랐어요.
여기 이제 얘가 앞으로 좀 더 커질 거예요.
네. 음.
모과 그러면 뭐가 제일 먼저 생각나십니까?
모, 모가, 모가, 모과차!
모과차. 맞아요. 모과차.
<laughs> 네.
향기죠. 근데 이 열매가 사실은 어, 옛날에는 사랑하는 사람끼리 주고받는 열매였어요.
오, 약간 장미꽃처럼요?
그럼요. 제가 소시 때, 소시적에 동네 오빠가 이 모과를 하나 주더라고요.
네.
근데 그 열매를 언니를 갖다 주라는 거예요. 아, 그랬죠.
아.
그래서 예 하고 대답하고는 아, 이 향기도 나고 크고 좋은데 맛있겠다 해서 몰래 숨어서 내가 먹으려고 한 입 베어 무는 순간
네. 모과가 생으로 먹기에는 조금.
맞아요.
<laughs>
그 야물지기는데 얼마나 그 야물딱지인지 이빨 빠지는 줄 알았잖아요. 근데 그 열매를 또 주고 또 주고 저희 집 선반에는 어느 날 보니까 뭐 모과가 산더미같이 쌓여있어요.
네. 그러니까 모과나무는 근데 나무 겉에 결이 되게 특이하네요.
그렇죠. 여기에서 짙은 색은 작년에 떨어진 거고 이렇게 연한 색은 올 봄에 떨어졌다. 이런, 이렇게 보시면 돼요. 얘들이 꽃이 피우잖아요. 꽃 피울 때 힘이 들어서 힘이 들어서 묵은 껍질을 하나씩 벗겨내는 거예요.
네.
산통을 하는 거죠.
음.
나무도.
사람도 새롭게 성장하기 위해 알을 깨고 나온다는 말이 있듯 나무도 마찬가지인가 봅니다.
저기
조금 이제 걸어 들어오니까 그 울창한 숲에 들어온 것 같은 느낌이에요.
숲속 냄새 나죠?
아, 네. 이제 점점 이렇게 산의 그 자연 그대로에 들어온 것처럼 숲도 우거지고 나무 냄새도 더 짙어지고 여기 이 배롱나무에는 꽃이 아직도 피어 있네요.
맞아요. 그렇죠.
네.
꽃이 아주 많은데,
가로수로 배롱나무가 엄청 많이 보이더라고요.
예.
나 저도 배롱나무는 알아요.
그, 그 이유는 우리
아, <laughs>
<laughs>
경상북도화가 배롱이기 때문에
아는 거 나왔네요.
네.
그럴 겁니다.
아, 경상북도의 꽃이 배롱나무 꽃이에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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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롱나무.
어, 처음 알았네요.
예.
<laughs>
배롱나무 꽃은 백 일 동안 핀다고 해서 백일홍이라고도 하는데요. 끈기와 충성을 의미한다고 해요.
배롱나무 겉은 진짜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쓱쓱 문질러도 매끈매끈한 느낌이거든요.
맞아요. 껍질이, 껍질이 좀 생기면은 또르륵 말려서 자동으로 벗겨져요.
그래서 어, 그래서 배롱나무의 아래에 보면 여러분 이렇게 이렇게 떨어진 껍질들이 이렇게 있대요.
예, 여기 봐세요. 껍질 이렇게.
신기하죠?
네.
주변에서 흔히 볼 수 있는 나무들의 새로운 모습을 알게 됐다. 사랑을 전하는 모과나무, 충성심을 나타내는 배롱나무, 그리고 한 줄기에 일곱 송이 꽃을 피우는 칠자화 나무까지. 친근한 나무들의 이야기라 친한 친구의 이야기를 듣듯 재미있었다. 나무들과 더 친해진 기분이다. 어. 확실히 이렇게 수목원이니까 굉장히 다양한 종류의 나무들이 보이는 것 같아요.
음, 많은 거는 저렇게 보이시다시피 소나무가 좀 있고, 예, 소나무가 좀 많이 있는 셈이죠.
아,
자, 소나무 잎사귀가 몇 개일까요? 한 묶음에.
이거를 <laughs> 세본 적이 없는데.
자, 요, 요 한 묶음, 요 보세요.
<laughs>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한 묶음 두 개잖아.
아, 아, 요거 침 요거 한 묶음이야?
그렇죠, 그죠? 한 묶음.
아.
우리나라 소나무는 두 개밖에 없어요. 근데 여기 세 개짜리도 있어요.
음.
세 개짜리는 리기다 소나무라고 미제, <laughs> 미제.
어. <laughs> 어.
어, 그리고 또 여기 다섯 개도 있어요.
아, 잣나무.
잣나무가 다섯 개. 예. 요렇게 두 개, 세 개, 다섯 개가 있죠.
아, 요렇게 한 묶음에 두 개씩 있는 게 우리나라에 있는 소나무들의 특징이군요.
자, 이 소나무, 요. 예, 예, 그렇죠. 예, 그렇죠.
어.
우리나라에 소나무가 제일 많은 거 맞죠?
맞아요. 이 소나무는 척박한 땅에서도 잘 자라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역시 그 나무 중에 가장 좀 정겨운 나무들은 이런 소나무들이 아닌가 싶어요. 응.
어, 우리나라 사람들이 제일 좋아하는 나무가 바로 소나무라고 합니다. 소나무 좋아하십니까?
네. 어, 좋아하죠.
어,
그리고 이 소나무들은 어떤 소나무를 봐도 이렇게 서 있는 모습이 약간 작품처럼 되게 멋있는 것 같아요.
맞아요. 그렇죠. 보통 우리 소나무는 빨갛다고 적송 이렇게 하거든요.
적송. 네.
근데 적송하는 소리는 안 써야 돼요.
음.
왜냐하면은 일제강점기 때 일본 사람들이 적송해야 돼. 안 알았지?
음.
적송 안 하면 안 돼. 이렇게 주입교육 시킨 게 적송, 해송 이거예요.
일제강점기 시절에 우리가 한글 이름을 못 쓰고 일본식 이름을 쓴 것처럼 사람 이름뿐만 아니라 이 소나무도 일본식
강압적으로. 그렇죠, 그렇죠. 그래. 마찬가지예요.
아, 이거는 진짜
예, 예.
이름을 쓰게 한 거네요.
몰랐어요.
소나무 이름 많아요.
그죠.
뭐 출장목이다, 뭐 춘향목이다. 이거 이런데 춘향목은 왜 생겼냐면 강점기 때, 예, 춘향.
동화의 춘향이어서, 네.
일제 강점기 때 그 사람들이 소나무 막 잘라가 실어다 나르려고 음. 이거 어디 거고 춘향, 춘향에서 왔다, 춘향에서 왔다.
음.
이게 길잖아요.
음.
그래서 춘향목, 춘향목 이래 된 거예요.
아.
종자가 춘향목이 없어요. 적송이다, 저 종자가 좋은 거다 이런데 그거는 잘못된 생각이에요. 소나무는 영양분에 따라서 이게 색깔이 좀 있거든요.
음.
금강소나무는 금강석처럼 단단하다. 그래서 음. 금강송이라 그러죠. 근데 그 종자가 그게 제일 실하답니다.
음.
그래서 금강소나무, 금강소나무 이랬지. 사실은 여기 크는 소나무나 금강소나무나 똑같은 소나무예요. 그 크는 자리가 달라서 그랬지.
소나무를 지칭한 여러 가지 이름들이 있지만 그러면은 우리가 꼭 불러야 되는 이름은 소나무.
많아요. 그냥 소나무. 그렇죠.
응, 소나무.
소나무.
확실히 이렇게 소나무가 우리나라에 많아서 그런지 이렇게 좀 그 스며들어 있는 이야기들도 되게 많은 것 같아요.
예, 이 소나무가 겪었는 그 아픔과 고통에 대한 그 흔적도 우리가 지금 곧 만나보러 갈까 합니다. 어, 예, 있습니다.
오, 그런 흔적이 남아있는 곳이 있어요?
예.
이 소나무의 단단함이 꼭 우리 민족을 닮은 것 같아요.
네, 그래서일까요? 왠지 모르게 소나무에게 정이 가는데요. 소나무는 우리 민족과 함께 웃고 또 함께 울기도 했습니다.
와, 근데 여기는 수목원이랑은 좀 안 어울리는 것 같은데 약간 유적 같기도 하고 이- 이건 뭐예요?
음, 예, 맞아요. 어, 요게 고령에 길을 내다가 발굴이 되는 송탄유 가마터라고 하는데요.
음. 송탄유 가마터.
예, 소나무를 태워서 기름을 뽑아서 그 기름을 갖다 전쟁터에 연료를 썼다고 합니다. 어, 고령에는 그래도 일곱 개가 발굴이 됐는데 다행히 요 모양과 요 모양이 조금 원형이 그대로 보존이 잘 돼 있어서 저기서 소나무를 넣고 불을 지르면 소나무가 타면서 송진기름이 이, 여기에 모이는 거예요. 여기.
아,
그러면 이제 그거 퍼다가 전쟁 때 오토바이 연료로 쓰고 탱크 연료로 쓰고 그랬답니다. 소나무를 한 그릇 태워봐야 얼마 나오지도 않아요. 그, 그렇죠.
기름이요?
그런데 그 연료를 쓰려고 그랬으면 얼마나 많은 소나무를 없애야 했을까요? 그, 그, 그 당시에는 우리나라 나, 나무가 칠십 몇 프로가 소나무였어요. 그런데 그 당시에 삼십 퍼센트가 훼손됐다고 합니다.
일제 때 수탈 당했던 흔적을 보니까 마음이 아픈데 우리 사람들뿐만 아니라 나무에도 이런 일제 아픈 역사가 있다는 게 예, 너무 속상하네요.
그렇죠. 어, 맞아요. 예, 예. 많이 있죠.
내가 잘 알지 못했던 소나무의 이야기와 함께 송탄유를 만들던 가마터를 보았다. 송탄유에 대해서는 이번에 처음 알게 되었는데 소나무에 남겨진 일제 수탈의 아픈 역사의 흔적이었다. 보고 나니 마음이 아팠다.
아낌없이 주는 나무라더니 숲은 우리에게 또 다른 선물을 내어주는데요. 그 선물을 받기 위해선 약간의 수고가 필요합니다.
아이고 힘들어.
어우, 힘들어.
근데 도대체 우리 지금 어디로 가는 거예요?
자, 야, 우리 수목원을 또 고령 시내를 한눈에 볼 수 있는 멋진 장소가 있습니다.
네. 네.
그리, 예, 그리로 지금 인도해 드릴게요.
한눈에 보는 곳이요. 그동안 이렇게 생태 탐험을 다녔잖아요.
예.
근데 뭔가를 한눈에 본다, 뭐 이런 얘기를 <laughs> 하면 무조건 높이 올라가더라고요.
음. 그렇죠.
그럼 선생님 같이 가요, 선생님.
높은 데서 봐야 아래로 다 보이죠.
그러니까요. 이게 한눈에 보는 게 참 좋은데 올라갈 때까지가 너무 힘들어.
아, 힘들어. 자, 이제 다 왔습니다. 조금만 가십시다.
이제 다 왔어요?
예, 다 왔습니다.
다리네요, 다리?
다리입니다. 출렁다리입니다. 어, 이게 원래 동물 다리도 되고 사람 다니는 길도 되고 이 금산 여기와 이 다리 산을 연결시켜줘.
네. 아, 산과 산을 이어주는 다리.
예, 그렇죠.
오, 높이가 엄청 높아요. 어, 무서워. 여러분 보이세요? 여기가 지금 수목원뿐만 아니라 고령이 쫙 펼쳐지거든요. 진짜 그림 같은 풍경. 가운데로 낙동강 줄기가 쫙 흐르고 그 앞쪽으로 지금 수목원이 딱 위치하고 있거든요.
맞아요. 저기 저기 산 중턱에 불룩불룩한 게 왕릉들. 예, 왕릉.
왕릉들 너무 멋있죠? 지금 수목원이 우거진 나무들 사이로 가려져가지고 진짜 하나의 산처럼 지금 보이거든요. 진짜 숲에 둘러싸여 있구나, 산에 둘러싸여 있구나 알 수가 있어요.
우거진 산속에 포근하게 안긴 대가야 수목원. 이곳에서 잠깐 쉼표를 찍어봅니다.
역시 뭐든지 얻으려면은 부지런을 떨어야 되는 것 같아요. 안 올라왔으면 진짜 큰일 날 뻔했습니다.
큰일 날 뻔했어요.
<laughs> 오늘 선생님 덕분에 이렇게 멋있는 풍경도 보고 또 그동안 우리 주변에서 쉽게 흔히 볼 수 있는 나무들이지만 숨겨져 있었던 재밌는 이야기들 너무너무 많이 알게 돼가지고 진짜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식물의 세계는 무궁무진하고 신비롭기 때문에 알면 알수록 더 재밌어지고 더 관심이 가져지게 되어 있습니다.
해설사분 덕분에 더 재미있게 들었습니다. 너무 말씀 잘하시네요.
앞으로도 오늘처럼
그죠?
네.
많은 관심을 가져주기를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열심히 관심을 가지고 나무들의 새로운 재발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도 생태여지도 생태 보물찾기 성공!
성공!